아, 여러분 저희 이제 다음 주 수요일이면 이제 미국을 갑니다. 미국 가는데 이제 여기 브이로그 팀들이랑 같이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저희가 이제 Old Story라는 주제를 가지고 미국을 가는데 왜 제목이 Old Story냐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심지어 저희가 이제 곡도 Old Story가 나왔고, 그래서 그거에 대한 상관관계를 이제 좀 얘기를 하다가 이걸 좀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아, 네, 저희가 원래 서부에 갔다 왔단 말이죠. 그때 이제 뭐 인스턴트 라이브를 하자는 얘기가 있었나? 그치? 어, 그런 얘기가 있어서 인스턴트 라이브의 스타일을 좀 old pop 느낌으로 가면 어떻냐라는 얘기가 있었어요. 아, 이거 아닌 것 같아. 그래서 old pop 느낌으로 가자는 얘기가 있어서 old라는 단어가 좀 꽂혔던 거죠. 이 복음이라는 것이 어찌 보면 오래된 이야기잖아요. 아, 그런데 이게 old인데 old하지 않은 거죠. 약간 이게 영어, 영어의 word play가 그때 순간 또 떠오른 건데, old story지만 old가 낡다란 뜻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오래된 이야기인데 낡지 않는 이야기인 거예요. 그래서 그 한 phrase가 떠올랐어요. Old story that never gets old라는 그 phrase가 떠올라서 그때부터 이제 가사를 이제 풀어가기 시작했던 거죠. 그래서 이게 서부에서 그 가사가 나와서 작업이 시작이 돼서 이번에 동부 여정을 이 곡을 주제로 가져가면 어떻겠냐라는 스토리가 좀 진행이 된 거죠. 그래서 이 동부 투어의 이 전반적인 theme이 어, The Old Story가 된 거, 아유 발음 굴림. The Old Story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요엘서 일 장 삼 절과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이게 이런 말씀들이 있는데, 요엘서에서 이렇게 말하는 내용은 어찌 보면은 그렇게 긍정적인 하나님 말씀은 아니에요. 왜냐면 그 다음에 이제 메뚜기 재앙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중이지만, 일단 일 장 삼 절에 요엘, 요엘서에서 이렇게 얘기해요. 너희는 이것을 자녀들에게 말하고 자녀들은 또 그들의 자녀들에게 말하게 하고 그들은 또 다음 세대에게 말하게 하여라 라고 이야기했고, 신약에서는 히브리서 일 장 일, 이 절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옛날에는 예언자들을 시켜서 여러 번 걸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였다. 우리에게 전해져 온 이야기들이잖아요. 그럼 우리에게 이제 많은 수많은 세대에 걸쳐서 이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왔으니까 이제 우리는 우리가 잘 bridge가 되어서 우리 다음 세대에게 이 이야기를 계속해서, 하나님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흘려보내야 되는 사명을 저희가 가지고 있는 거죠. 그러한 주제들이 여러모로 담겨 있는 곡과 어, 이번 theme입니다. 어, 영, 영은이가 굿즈 지금 어떻게 되는지 한 번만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.
네, 샘플이 나왔는데 너무 예쁘게 잘 나왔고 바로 공장이랑 contact해가지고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
지금 전반적으로 어, 아까 컨퍼런스 부분들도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들이 갈 거예요.
그러면 다음 주에 돌아오겠습니다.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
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히 계세요.
아,
그래서 커피는 어디 있어요?
없어, 빨리 오라며.
아, 네? 아니 늦게까지 왔는데 커피도 안 사왔다고요?
아, 빨리 좋지.
아, 뭐 하는 거야?
야, 지혜야, 몇 시니?
그러니까요. 정말 죄송합니다.
요 말씀들 묵상하시면서 기도할 때도 좀 떠올리시면서 준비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는 하나님, 우리가 동부에 가서 보내게 되는 그 삼 주간의 사역의 모든 순간이 우리 안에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또 동시에 우리가 드리는 이 시간과 노력과 헌신과 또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하나님이 old story, 결코 사라지지 않고 결코 쇠하지 않고 결코 변하지 않는 이 오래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복음의 이야기가 하나님 우리 안에 온전한 기쁨이 되게 하시고, 우리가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그것이 우리 삶의 소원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만을 갈구하게 하시고 갈망하게 하시고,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그 모든 예배 가운데 참여하는 그 모든 예배자들의 마음 가운데도 기쁨이 넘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이 old story가 결코 old한 것이 아니라 정말 그 변하지 않는 이야기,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선물과 같은 이야기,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결코 변하지 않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셨사오니 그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기쁨이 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그 마음으로 다시 한번 우리 동부의 그 모든 예배의 일정과 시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십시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아버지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버지, 우리 안에 기쁨이 되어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드리기를 소망합니다. 주여, 기쁨이 되어 주시옵시고.
뭐예요?
저희 배지가
배지가 왔다고요, 배지가. <laughs> 배지가 온 거야? 손 조심, 손 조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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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쁜데?
와, 보여주세요.
오, 완전 이쁘다. 오, 형 이거 봐봐, 형. 배지, 배지, 배지. 배지, 배지, 배지 왔어. 와우. 대표님한테 가자. 대표님한테 보여줘야지.
바로 오빠나 달라진 거 없으시죠?
어, 야, 어, 괜찮다. 생각보다 괜찮은데?
오. 어허이. 안정환님께서 오셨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안정환입니다.
네, <laughs> 오늘 축구 보고 집에 가는 길에 이거 잠깐 굿즈 포장 도와주러 네.
너무 감사합니다.
와가지고 아 이거. 오늘 이 배지를 한 명의 한 명의 축구 선수에게 선물할 수 있다면 네이마르 아니, 아니.
네이마르?
아, 맞아요. 구름 너머에서 당신의 미소를 봤어요.
또 오늘 공연 끝나고 바로 포장 도와주러 왔군요. 밥도 못 먹고 너무 고생했네.
어, 여기다
뉴욕, 뉴욕,
뉴욕, 뉴욕.
저희는 이제 갑니다. 여보세요?
Hi hi.
아니 꼴, 동생 왜 꼴찌예요? 몇 시입니까 지금?
일곱 시라며.
늘 이런 식이지.
아니 지금 다 왔는데 다 와가지고 지금 난 우리는 우리 지금 사십 분째 기다리고 있는데.
아, 왜 이렇게 일찍 왔어?
아니 사람이 이게 원래 일찍 와서 이게 어?
아 금방 그렇게 다 왔어.
형 저번에도 꼴찌 했잖아요.
모르는 맛이야.
아니 안 늦었잖아. 그럼 되잖아.
아니 제일 늦게 왔잖아요.
아니 지난번에는 비행기가 연착이 돼서 어쩔 수 없었지.
이번에는 그러면 왜 늦었죠?
안 늦었다니까.
슈퍼스타
일곱 시 되면은 여러분 일곱 시입니다라고 하려고 On time, on time.
아니 슈퍼스타셔서 좀 늦게 왔네.
슈퍼스타 등에 업고 와갖고 늦게 왔어.
Jesus.
아,
슈퍼스타 Jesus.
조금 재밌네. 혼돈 속에.
지금 뭐 혼돈도 혼돈인데 커피에 제 커피에 빨대를 안 준 게 더 혼돈스러워. 빨대 없이 커피를 마시 마시고 있다.
어 얘들아 건강 조심하고 가서 너희들도 은혜 많이 받고 또 무엇보다 다투지 말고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잘 지내다가 건강하게 돌아와. 우리 한 달 뒤에 만나자. 조심히 다녀와.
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잘 갔다 와 얘들아.
알겠습니다. 네, 나, 어, 나 상관없다. 갔다 올게요.
응. 아.
바로 있어. 그러면 맨 뒤.
이곳은 바로 뉴욕!
뉴욕. 둘, 아헤,
우와.
어, 촬영을 하면서 그 오프라인으로 와 있는 분들한테 방해가 되지 않을까 항상 늘 조심하면서 촬영하는 마음이 항상 큰데, 음, 그러니까 저희를 미국까지 불러주신 만큼 뭔가 온라인으로 그냥 영상으로만 받았던 그 감동을 오프라인에서 좀 더 크게 느끼셨으면 좋- 좋겠어요.